같은 명품 가방이어도 샤넬처럼 매일 들기에는 디자인적으로 부담스러운 가방보다는 고급스러운 leather 소재에 유행을 타지 않는 timeless한 스타일이 오피스 look으로나 daily look으로나 모두 적합해 보이는데, 켄달 제너에게 더로우의 하프문백이 daily bag이라면 지지 하디드에겐 로로피아나의 L19 클러치백이 daily bag이라고 할 수 있다. 켄달 제너는 더로우의 하프문백을 즐겨 드는데 비대칭의 unique한 실루엣과 부드러운 송아지 가죽의 가벼운 착화감으로 켄달 제너가 거주하는 로스앤젤레스의 여름 날씨에 적합한 가방인 것 같다. 더로우는 호텔신라 유부진 사장도 애정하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 10년 뒤에 봐도 classical, 꾸준히 사랑받는 스타일인 것 같다. 지지 하디드의 로로피아나 백 사랑은 이미 상당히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 지지가 자주 애용하는 모델은 L19 클러치백 모델로 런치박스와 같은 shape과 미니 사이즈의 콤팩트한 크기가 특징이다. Look 컬러에 제한을 두지 않고 다양한 컬러를 착용하는 지지의 대부분의 look에서 아이보리 컬러와 카멜 컬러의 백을 자주 든 것을 볼 수 있다.
Waiting around is a waste, and counting the days is no.